지금 긴급 속보가 떠서 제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참 기가 막힌 양쪽 속보입니다. 공수처장, 연합뉴스입니다. 공수처장 윤 대통령 소환 통지 수령 거부, 그 다음에 적법한 절차 취하겠다. 이렇게 적법한 절차를 공수처장이 지금 법사에서 발언한 게 기사가 제목으로 나왔고요. 윤석열 측 부른다고 가는 게 법치 아니야. 적법 절차 따라 응할 것. 내란수괴 피의자 윤석열 측에서 부른다고 가는 게 법치 아니야. 적법 절차 따라 응할 것. 여기도 적법 절차 얘기하고 수사기관인 공수처장도 적법 절차에 따른다고 그러고. 자, 그러면 객관적으로 제가 묻겠습니다. 먼저 법무부 차관.
네.
누가 적법 절차를 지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측에서 얘기한 적법 절차가 맞습니까?
제가 이제 구체적인 발언 내용을 확인해 보지는 못해서, 네.
구체적인 발언 내용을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기본적으로는 공수처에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불응한 것으로는 이제 파악은 됩니다만, 그 구체적인 내막에 대해서는 좀 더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차관, 얼버무리지 마시고 수사기관에서 소환을 요구하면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출석 요구에 대해서는 일단 응해야 되고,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협의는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안 가고 있어요. 안 가고 내가 부른다고 가겠냐? 안 가. 부른다고 가는 게 법치 아니야. 수사기관의 소환 통보를 법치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법을 다루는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으로서 이게 맞는 말이에요?
일단 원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수사기관의 소환 통보가 있으면 원칙적으로는 응하는 것이 맞지만 다만 다른 어떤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일정은 조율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원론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 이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더 내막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법무차관.
네.
부른다고 가는 게 법치 아니야. 내가 부른다고 가겠냐? 이게 맞는 말이냐는 걸 묻는 거예요.
아, 네. 그 표현은 좀 오해 소지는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해 소지가 아니라 이거 틀린 말이죠.
아, 네, 네. 그 부분은 좀 문제의 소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서울 고검장 출신 조은석 감사원장 대행, 감사원 소관은 아니지만 제가 검사 출신에 묻겠습니다. 검사하실 때, 수사하실 때 피의자를 소환 통보하죠?
예. 예, 그렇습니다.
했죠? 많이 했죠?
예.
수사하면서.
네.
근데 그 피의자가 내가 부른다고 가겠냐?
그건 법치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네, 맞습니다.
네.
안 부르겠습니다. 그렇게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른 분 수사는 잘 모르겠고요. 수사라는 게 기본적으로 수사의 성격이 다 다른데, 기본 사건의 비중이 크고 중요한 사건 같은 경우는 검사가 사건을 주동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끌려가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피의자 소환을 했어요. 검찰에서.
예.
내가 부른다고 가겠냐? 안 가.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수사 안 합니까? 아니면 긴급 체포합니까? 그러니까 간단한 거예요. 검사가 피의자에 대해서 계속 부르는데 조사받으러 오라고 부르는데 안 가요.
예.
계속 버텨요.
네.
그럼 수사를 안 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수사는 하지요.
하죠. 어떻게 했습니까?
근데 이제 형사소송법이 이제 부여한 그 여러 가지 수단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 유효 적절하게 수사의 효율성 따져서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수사하는 사람의 기본 자세입니다.
조은석 전 검사님, 이런 경우는 강제 구인 조치 하지 않습니까?
예.
맞죠?
근데 좀 그 구체적인 상황을 말씀드리니까 좀 그런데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감사원 입장이 아니라
아니, 이 사안이 아니라 일반적인 경우, 윤석열 이 경우가 아니라 일반적인 경우 검사가 계속 소환 통보를 하는데 안 하고 불응하고 나 안 가 계속 할 때 강제 구인 조치 합니까?
예.
안 합니까?
당연히 뭐 체포영장하고 강제 절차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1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이 항에는 특수계급은 인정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예.
일반적인 범죄 피의자를 그럴 경우는 체포영장 발부해서 강제 구인하는데 윤석열은 전직 대통령이니까 안 합니까? 아니, 현직 대통령 신분은 이니까 안 합니까? 그건 아니죠.